롯데의 새로운 외국인 투수 빈스 벨라스케즈, 첫 등판에서 보여준 모습은 실망과 우려를 동시에 안겨주었습니다. 첫 이닝 단 열두 개의 공으로 세 타자를 요리하며 완벽한 출발, 직구 최고 구속 백오십이 킬로미터 팬들은 역시 메이저리거라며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이 회에만 연속 실점이 이어졌습니다. 수비 실책과 안타가 겹치며 한 이닝에만 오 점을 허용했죠. 그 후의 이닝은 비교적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단 한 이닝으로 그의 실력을 판단하기엔 너무 이릅니다. 첫 경기의 한 이닝 부진으로 팬들이 실망하는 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실패한 영입인가? 라는 목소리도 들립니다. 하지만 KBO 역사 속에는 초반 부진을 딛고 반등한 용병 투수들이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조쉬 린드블럼은 첫 시즌 초반 이알에이가 높았지만 곧 이백십 이닝을 소화하며 롯데의 에이스로 자리 잡았습니다. 더스틴 니퍼트는 첫 시즌부터 눈에 띄는 성적은 아니었지만 꾸준한 투구로 백이 승과 이천십육 년 엠브이피라는 성과를 거두며 KBO 최고의 외국인 투수로 자리했습니다. 이처럼 단 몇 경기의 부진만으로 선수의 능력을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벨라스케즈도 충분히 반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 반드시 반등할 것입니다. 믿으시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빈스 벨라스케즈는 올해 트리플에이에서 평균 자책점 삼 점 사이, 탈삼진 구십오 개를 기록했습니다. 여전히 KBO 타자들을 압도할 구위는 충분합니다. 하지만 팬들은 누구나 기대할 것입니다. 바로 시합에 나와서 타자들을 압도하고 리그를 씹어먹을 에이스를요. 그러나 리그마다 스트라이크 존도 다르고 타자들의 스타일을 파악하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메이저리그 현역 선발 투수를 현 시점에 케이비오에 바로 데려다 놔도 첫 경기부터 게임을 지배할 수 있다는 보장은 절대로 없습니다. 터커 데이비스는 처음에 잘했다고요? 한화의 폰세나 와이스도 처음부터 압도했다고요? 그들은 전지훈련부터 같이 하며 호흡을 맞추고 케이비오의 여러 스타일에 적응을 마친 후 실전에 투입된 케이스입니다. 벨라스케즈는 시즌 막바지에 투입되었습니다. 야구는 그렇게 호락호락한 스포츠가 아닙니다. 무엇이든지 마음으로는 다 잘할 수 있습니다. 말이나 생각으로는 누구나 오타니도 될 수 있고 에런 저지나 채프먼도 될 수 있습니다.
야구를 해본 사람만이 그 어려움을 알 수 있지요. 첫 경기 부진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여전히 벨라스케즈를 응원할 것입니다. 수많은 롯데 팬들이 보내는 믿음과 기대가, 그리고 메이저리그 출신이 그의 기본 실력이 다시 반등하여 멋진 피칭을 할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첫 단추가 어긋났을 뿐입니다. 어쩌면 한두 경기 더 지켜봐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오래가지 않아 우리는 그의 이름을 부르며 환호하게 될 것입니다. 팬 여러분, 기대해도 좋습니다. 벨라스케즈가 반등하길 원하지 않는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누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벨라스케즈를 응원하는 팬들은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응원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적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악플도 여러분의 사랑으로 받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보아재였습니다.